네, 이번에는 강릉을 연결합니다. 박민정 아나운서, 삼척 석회석 광산의 붕괴 사고를 놓고 안전관리 문제가 논란이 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달 삼척의 한 석회석 광산에서는 갱도가 무너지면서 굴착기로 채굴 작업을 하던 사십 대 노동자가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유족들은 원청업체의 안전관리가 부실했다는 의혹을 제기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한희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척의 한 석회석 광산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십육일 갱도 안에서 굴삭기로 채굴 작업 중이던 사십 대 홍모 씨가 무너져 내린 흙더미에 깔려 숨졌습니다. 사고 이후 이십여일 만에 청와대 국민청원에 붕괴사고 관련 청원이 등장했습니다. 유족들이 사업장 안전관리가 부실했다는 의혹을 제기한 겁니다. 붕괴 등 재해 위험이 큰데도 현장 안전 관리자도 없이 홀로 작업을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불안하다고 맨날 그 얘기를 했거든요. 무너지면 죽는데 난 오늘도 목숨 걸고 가서 일한다. 그런 얘기를 되게 자주 했어요.
사고 이후 보상과 관련해서도 논란이 있습니다. 숨진 홍 씨는 하청업체가 계약한 개인 사업자인데 산재보험에 가입하지 않아 산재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 때문에 유족들은 산재보험에 미가입한 것을 알고도 홍 씨를 홀로 작업에 투입한 것은 사고 위험을 방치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석회석 광산을 운영하는 삼표자원개발은 안전관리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또 홍 씨가 개인 사업자라서 산재보험 가입을 강제할 권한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원인이 어디에 있나 없나 지금 산자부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데 한 달 이내에 결과가 나올 거예요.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저희 유족들하고도 이제 그 청원서 올린 거에 대해서 음. 옳고 그름을 따져가면서 얘기를 해야죠.
경찰과 동부광산 안전사무소는 삼표자원개발에 정밀 안전진단을 명령하는 한편 안전규정 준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희조입니다.
강릉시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는 올해 과학문화도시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강릉시는 푸른 밤하늘과 바다를 활용한 해양 천문 과학문화 체험 캠프와 관광 레포츠 산업을 연계한 강릉 과학문화축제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강원과 경기 등 여섯 개 광역지자체는 과학문화 지역 거점센터로 신규 지정됐습니다. 동해시가 올해 말까지 국비 팔억 원을 들여 씨씨티비 영상을 기반으로 한 지능형 적설 제설 정보 관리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이 시스템이 완료되면 적설 상태를 씨씨티비로 실시간 분석해 구간별 우선 제설 대상지를 자동으로 제공하고 적설 제설 상황과 차량의 동선, 제설 업무량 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릉이었습니다.